점유 연고권이 인정 범위 안에 있지 않고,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땅을 지금 이만큼을 땅을 점유를 하고 있어요. 그 점유자가. 그런데 이백 제곱미터까지는 여기예요. 그래서 이백 제곱미터에 대해서는 이 사람이 만약에 내가 사겠다, 나한테 우선 매각해라 라고 하면 팔 수 있는데, 만약에 이 면적이 전체 사백 제곱미터라면 나머지 이백 제곱미터, 그러니까 점유 연고권이 인정되지 않는 그 밖의 범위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것이냐. 그리고 점유 연고권이 처음부터 있었는데 아예 내가 불하 안 받겠다, 지금 여기서 살고 있는 사람이 아니 나는 이거 필요 없다라고 하는 경우도 있죠. 그래서 점유 연고, 점유 연고권 인정 범위 바뀌거나 불하를 포기하는 경우. 불하라는 건 우선 매각한다는 거는 그 파는 사람 입장에서 매각이고 매수하는 사람 입장에선 불하라고 표현을 해요. 그러니까 개인 간의 매수가 아니고 국공유지를 자기가 이제 사들이는 경우에는 불하라고 표현을 합니다. 그래서 이 경우에는 어떻게 할 것이냐. 그러면 이 경우에는 이 사람한테 우선 매각이 인정이 안 되는 경우고 불하는 인정, 우선 매각 안 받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죠. 그래서 이 경우는 어떻게 평가할 거냐에 대한 논란이 있는데, 이 경우는 이론적으로, 이론적으로 이런 논란이 있어요. 소지하고 개량 비용으로 나누는 거예요. 왜 이걸 나누냐면 국공유지 같은 경우 여기가 지금 아무도 안 살고 있던 그런 땅이라면 이 땅이 누군가가 여기에 그 대지 주택을 지어서 살아, 살게 됐을 경우에는 이 땅을 개량을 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원래 개량되지 않은 원래 상태의 땅에서 뭔가 비용을 들여서 개량을 했단 말이에요. 콘크리트를 깔아서 바닥을 평평하게 다지기도 했고 화장실을 만약에 쓰고 있다면 정화조를 심기도 하고 해서 이 땅을 좀 좋게 만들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개량 비용은 불하 안 받겠다고 한 이 점유자한테 주는 게 맞지 않냐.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 소지하고 개량 비용에 대해서 사업 시행자한테 매각을 하는데 사업 시행자한테 받는 비용은 소지 플러스 개량 비용, 이 땅의 그 집 온전한 상태 그대로 받고 팔겠죠. 그럼 그 돈의 일부는 점유자한테 줘야 되는 게 맞지 않냐. 왜냐하면 점유자가 돈을 들여서 개량을 했으니까. 그래서 요런 이론적인 논란이 있다는 거예요. 이론적으로.